브라질 사람이 처음 먹어봐요. 아, 그러세요? 네. 냄새. <laughs> 홍어 어디, 어디예요? 홍어 안에 있을 거야. 잘 뭐 어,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위험해요.
아, 그래요?
우리 엄마 휴대폰 어제 없어졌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문득 맞죠?
안녕하세요.
만나자마자 시장에서.
맞아요.
아니 제가 이게 우리 리사 씨는 이따가 제가 소개하겠지만 브라질 사람이에요.
브라질 사람.
네, 브라질 사람 우리 채널 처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오랫동안 구독자 하시는 분들이 아실 텐데 우리 브라질 사람이 처음이에요.
근데 여기 어디서 어디서 오셨어요?
영광이에요. <laughs> 우즈베키스탄.
그러니까요. 저도 우즈베키스탄 처음 처음 만나봤어요.
<laughs> 아니요, 우즈, 브라질 사람 내가 본 적은 있는데 우리 채널로 나온 적이 없어서. 근데 여기는 우즈벡 사람 처음 봤잖아요.
네, 처음 봤고
네, 저 우즈벡 사람 다 이렇게 생기진 않아서 저도 혼혈이라서. <laughs> 아, 우리 엄마 쪽은 러시아에서 와서 그래서 저 많이 써.
어, 어디 혼혈이요? 아,
우리 아빠도 혼혈이고. 근데 우리는 다 다문화잖아. 알죠? 브라질도 그러지 않아요? 민족이 많지 않아요?
맞아요.
우리도 막 소아시아만 백사십 개고 러시아 백구십 개예요. 사실 어디서 왔어요?
저 쿠리치바, 상파울로에서 일곱 시간 걸려요.
아, 일곱 시간 가깝잖아요.
차 타면서.
아, 차 타면 일곱 시간 브라질 치고 가깝지 않아요?
아니요?
안 가까워요?
안 갈까요?
<laughs> 아니, 러시아에서는 가깝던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그러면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국에 온 지 몇 년 됐고, 나이? 이렇게 해주실 수 있어요?
나이? 네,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브라질에서 온 라리사라고 하고, 저 한국에 온 지 이제 팔 년 됩니다.
팔 년. 몇 살 때 오죠?
일, 열일곱 살 때.
그러니까 한국말이 잘하구나. 역시 어릴 때 와야 돼요.
저기요, 한국말 더 잘하셔요.
아니, 아니야. 오래 살았잖아요. 언니는 지금 이십일 년 살았는데 한국말 못하면은 잘못된 거지.
맞아요. 그거 맞아요.
<laughs> 잘못된.
되게 꼰대, 꼰대스러우신데요?
아, 저 꼰대, 저 나이가 많아서.
마, 맞네.
<laughs> 아니, 왜 우리 어린애들이 날 꼰대로 만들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외국인이, 외국인인데 왜 이렇게 꼰대죠? <laughs> 이렇게 생각했어요.
네, 가요. 갑시다. <laughs> 갑시다. <laughs> 꼰대로 만들어가지고 감사해요. <laughs> 꼰대는, 응.
꼰대는 나쁜 거 아니잖아요.
아니요, 젊은 사람들이 말하면 나쁜 거야.
아니요, 그, 근데 방송 쪽에서 일하셔가지고 꼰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네. 옛날 사람이라니까. 옛날 만성을 밟았던 거여서 가지고 옛날에는 후배가 늦게 오면은 난리 나지.
그러니까요.
요즘에 후배들도 한 시간도 늦어도 아무것도 말을 못해요. 아니, 본인이 일찍 왔지만 가끔씩 그런 친구 있어요.
늦게.
그래서 아, 이런 거 많다 이거지. 근데 옛날에 우리 무서워서라도 한 시간 전부터 와 있었어요. 그래서 꼰대가 된 거야.
어. 근데 시간이 지켜줘야죠, 시간이.
어? <laughs>
지켜주지 않으면 저도 꼰대 돼버려요.
맞아. 내 봤을 때 십 년 후에 나보다 더 꼰대 될 거야.
<laughs> 왜냐면은 아이돌 출신 아니에요?
네. 저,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더 심해요. 맞죠?
맞아요.
야, 거기는 군대야, 군대. 내가 알기는.
거기는 선비죠, 선비.
<laughs>
십선비들이에요.
근데 지금은 땀을 나시는데 브라질 사람 치고는 땀을 많이 나세요.
네.
아니, 겨울도 별로 없는 거 아닌가요?
어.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그, 저는 땀이 많은 사람이에요.
브라질에서 안 힘들었어요, 사는 게?
힘들었어요.
<laughs> 나라 잘못 태어났네.
근데 한국에서는, 일단 한국에서는 바람이 안 불어서 저 인중땀 되게 심하거든요.
네. 네. 오, 진짜요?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놀려요. 인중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났냐. 어, 나는 되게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난 궁금한 게 브라질이 더 더워요? 지금 여름 한국이 더 더워요?
한국, 한국 지옥이죠.
훨씬 더 덥죠?
네, 한국 지옥이에요.
브라질은 몇 도야? 여름에?
한국이랑 똑같은데 뭐 삼십 도, 삼십오 도 이렇게 되는데 거기 바람 쐬요. 여기는 그냥 저희 미세먼지 그냥 빨아먹잖아요. 힘들어요.
<laughs> 왜냐면은 저도 사실 한국이 더 덥다 가끔씩 동남아보다도 더울 때가 많아요.
그니까요.
엄청, 아니 그 옛날에 이십 년 전 안 그랬어. 경제가 그렇게 된 거야.
나도 그렇게 느꼈어.
어, 진짜요?
근데 겨울에도 요즘 그렇게 춥지 않잖아요.
근데 나 원래 추위를 안 타서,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예, 예를 들면 이, 이천십사 년 때? 이천십사 년 때는 겨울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제가. 제 기억에는.
네.
근데 이번 겨울에는 그냥 살짝 춥고
맞아. 한국 날씨가 달라졌어요.
버틸만. 음.
아무튼 브라질보다 덥다. 오케이.
더워요.
어, 난민데도 불구하고.
진짜 더워요. 네, 네.
그쵸?
훨씬 더워요.
근데 브라, 브라질은 다들 사람들이 잘 뭐, 어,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위험해요.
아, 그래요?
우리 엄마 휴대폰 어제 없어졌어요.
<laughs>
엄마가, 엄마랑 연락이 안 돼요. 누가 훔쳤어요.
엄마를.
엄마 휴대폰 누가 훔쳤어요.
<laughs>
엄마 지금까지 돈 내고 있는데.
그럼 거기 갈 때도 비싼 핸드폰은 갖고 있으면 안 되겠네.
아, 갖고 있으면 버스 타면 안 되죠. 아, 버스나 지하철 타지 마세요. 브라질에.
브라질을 그럼 못 타고 가야 돼요. 거기 갈 때 여행 가면?
여행 가면 우버, 택시 같은 거.
비싸요?
아, 아니요. 여기보다 훨씬 싸요.
아, 그래요? 그럼 다행이야. 우버라도 타야지, 나는.
맞아요. 유버, 유버. 너무 좋아.
한국에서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있어요, 혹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다예요. 근데 육회?
육회.
낙지?
못 먹어요?
산낙지? 이런 거 좋아해요.
오, 나도 좋아해. 여긴 없나?
저 술 안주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술 좋아해요?
술 좋아해요.
어떤 술 좋아해요?
소주 오리지널 빨주. 빨간 뚜껑. 껌대죠?
그러면서 나보고 꼰대래.
<laughs> 좋아서 그래, 그 좋아서 뭔가 가족스러운 느낌이 나서요.
<laughs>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렇죠. 가져, 아, 그, 큰 언니.
큰눈이 맞아요. 네.
이, 어, 이, 말해, 이거 안 먹어봤어요? 이거 뭐였는지 알아요?
아니요? 이거 뭐예요? 손으로 잡아도 돼요?
오, 잡아봐요. 아, 이거 뭐예요? 미꾸라지. 미꾸라지 안 먹어봤어요?
미꾸라지. 근데 어떻게 먹어요? 미꾸라지?
그거 어떻게 먹는 건가요, 혹시?
미끄러서 미꾸라지예요?
미꾸라지.
아, 진짜 진짜 물어본 건데.
생으로도 먹어요? 못 먹자. 그래, 이거 새로. 튀김? 어, 미꾸라지 튀김 안 먹어봤구나. 그럼 미꾸라지 튀김 한번 먹어봐야겠네. 뭐, 만져보고 싶어?
만져봐도 돼요?
당연하죠. 만져봐요, 뭐. 만져봐도 돼요? <laughs> 만져봐도 된대요. 어. 허락하셨어요. 먹으면 안 돼요? 아, 안 먹을게요. 저, 아, 걱정 안 하셔도 안 먹을 생각 없었어요. <laughs> 야, 무서워. 겁이 없다, 진짜.
그냥 얘 잡으면, 근데 얘 다 죽여 있는 것 같은데?
죽었어?
아, 샤냐?
아, 움직이잖아.
알았어, 죄송합니다.
좋아. 진짜 겁이 없어. 이게 브라질 사람이 다르다. 아마존 옆에 살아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마존?
아마존, <laughs> 아마존 가본 적 있어요? 한국 사람들 그런 질문이 아니지 않아요? 뻔한 질문?
아니요.
맞죠?
아니요, 일단 브라질 사, 브라질 사람이라고 할 때는 삼바 이렇게 바로 말하고, 어, 축구!
네, 맞아요. 카니발. 그러면 카니발 가봤어요? 혹시? 리우데자네이로?
리우데자네이루까지 안 가봤고, 근데 뭐 우리 도시에서도 카니발 있어요.
네.
그 축제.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거기는 가봤고.
아. <laughs> 다시 이거. 이거 먹어봤어요?
이거 겁나 맛있어요. 이거 진짜 좋아해요. 이거 태안 같잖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Baby crab.
이거 안주로.
안주를 최고. 맞아요.
창이야. 야, 이런 거 먹어야 돼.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 이거 이런 거 좋아해? 진짜로?
저는 진짜 좋아해요, 정말.
작은 거 없어요, 혹시?
아, 반 기다려.
반, 반대요? 얼마예요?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비쌌네요.
<laughs> 깎아주세요.
대안에서 깎아주세요. 대안에서는 이거 오천 원이에요. 이거 큰 거.
브라질?
대안, 대안. 한국 대안.
롤라?
<laughs> 내가 안 가봤어요? <laughs>
Baby crab.
Baby crab은?
아, 많이 줄게.
네?
많이.
많이 주실 거예요?
많이, 많이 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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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번 튀겨야 돼.
좋아.
아니면 문튀기, 문튀기.
다, 다 좋아.
언니가, 언니가.
다 사줄 수 있어.
어, 그래. 언니, 언니가.
어, 어, 동생이 먹고 싶은 거는 다 사줘야지.
언니가 성공했으니까 문튀기 사주세요, 문튀기.
아, 그래, 사줘야지. 알았어, 사줄게.
비싼 거.
<laughs> 아이, 어, 얼마나 비싸?
한국 사람?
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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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사람처럼 생겼나요?
아, 아니, 그런데, 그런데 한국 사람 생긴 건 아닌데 말을 잘하니까.
아, 그래요? 아, 요즘에는 이제 얼굴 보지 마시고, 저 한국 사람이거든요, 법적으로.
그렇게 마, 말을 잘하니까.
아, 그럼 먹어보자. 얼마나 잘 먹는지 봐요, 보여줘.
뜨, 아, 맞아요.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야 맛있죠. <laughs> 뜨겁게 먹어야죠.
진짜.
한번 먹어봐요. 얼마나 잘 먹는지.
네, 진짜 뜨거운데?
아, 그래? 좀 이따가 그럼. <laughs>
<laughs> 진짜 뜨거운데?
뜨겁나? 헉, 그러네.
진짜 뜨거워요. 괜찮아요?
음!
맛있어요?
어, 뜨거운 게 맛있어. 음!
음.
완전 맛있다.
음, 맛있어요.
어. 음!
음.
맛있는데?
음.
음. 그래.
괜찮아요. 맛있어요.
음. 어. 그러면은 크랩에 소주 딱 어울리지 않아?
소주. 근데 아무 소주 아니라 빨투.
맛도 없어. 헐. 왜 다른 소주가 왜 맛 없어요?
네.
몇 도지 발도가? 이십오 도?
아, 이십일, 이십오 도 아닐 듯?
이십사?
사장님, 빨투는 몇 도예요? 그 오리지널, 소주 오리지널 이십오 도래요.
그래, 내 말이 맞았다니까. 이십오 도 맞아. 아니, 보통 여자들이 십칠 도 연한 순한 거 먹잖아요.
어. 달, 너무 달콤해서 맛 없어요.
아, 그래? 저 소주 안 먹으니까 잘 몰라서. 네.
빨투는 가장 깔끔해요.
아, 저도 소, 와인 먹어도 와인은 진한 거, 달달한 거 싫고, 이렇게, 이렇게 달달한 건 와인 맛 모르는 사람들이 마시거든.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렇군요.
어, <laughs> 갑시다.
비싼 여자네요. 비싼 여자.
아니, 그 금액이랑 상관없어.
아, 그래요?
어, 금액, 금액이, 어, 노란 금액이 상관없어. 오히려 한국에서 소주 이십오 도가 더 비싼 거야. 비싼 여자지.
아니지. 그거 플라스틱 병 아니면 그 십 리터짜리 있잖아. 그거 요리할 때.
잠깐, 잠깐만, 잠깐만. 플라스틱 들어있는 거?
네.
그거 하나 다 드세요?
아니, 그거 하나 사, 사놓으면 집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
많이 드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지금 우리는 홍어 무침 먹으러 왔어요. 홍어 무침 처음이죠?
네.
갑자기. 아, 네네. 좋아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예.
좀 무서워지는데, 왠지.
<laughs> 뭐가 무서워. 야, 이게 원래 전라도 음식인가? 전라도 음식 맞죠? 네. 전라도 음식에 먹어봐요. 브라질 사람이 처음 먹어봐요.
아, 그러세요?
네.
그거는 지금 무.
냄새. <laughs>
홍어 어디, 어디예요?
홍어 안에 있을 거야. 자,
안에 있어요. 보이세요, 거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맞죠?
이거요?
이거 맞죠? 어, 이거 홍어야. 어.
냄새 안 나죠?
음.
맛은 또 어떻게?
어때요?
달콤하죠?
<laughs> 표정이.
새콤하죠?
어때요?
술안주 같아요.
술, 술 얼마나 자주 먹어요?
뭔가 어제, 그제, 엊그제 먹었어요.
막걸리 안주.
이거 막걸리 안 좋아요.
아니요, 저 그 소주도 잘, 음.
소주도 어울리겠어요?
진짜요? 음, 깔끔하네요.
네, 나쁘지 않아요.
어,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음.
네, 냄새 안 나는 거예요, 이거는.
음, 음, 괜찮은데?
괜찮아요.
아, 과일 향이 좀 있어요. 상큼해. 맛있다. 입맛이 안 맞구나.
아, 입맛이 안 맞는 거예요.
되게 먹어봤다. 다시 안 먹을 것 같은 느낌? 충분했다. 뭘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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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한 번 더 먹어봐요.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근데 잘 드시네?
아, 저는 뭐 다 먹어요. <laughs>
맛있어요.
근데 영혼이 없어. 영혼이 없어요. <laughs> 음, 맛있어요? <laughs> 하지만 앞으로 안 먹을게요. <laughs>
뭐 경험, 경험.
아, 아니, 솔직하게 맛없다고 말해도 돼요. 안 삐지실 거죠? 입맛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요, 맛없는 거, 저한테 맛없는 거 번데기. 진짜 번데기 맛없는데 이거는 먹을만해.
<laughs>
응. 뭐, <laughs> 먹을만해. 근데 다시 안 먹어요.
근데 다시.
끝. 그거예요. 끝. 그냥 맛을, 맛을, 내 맛을 그래요.
아, 너무 웃겨. 아, 앞으로는 안 산다.
네.
하지만 먹을 줄 안다. 먹어, 먹어도 된다.
네, 먹어도 돼요. 이게 누가 야 이거 먹자.
네.
그럼 너가 내줄 거야?
어.
네. 그럼 먹자.
<laughs> 본인이 내는 거는?
안 돼.
<laughs>
아까워요. <laughs>
어, 만 원밖에 안 되는데?
만 원도 돈이 아니에요?
아, 돈이, 돈이지. 미안해. 미안해. 돈이야. 엄청, 돈이지.
뭔가
만 원 벌고도 이거 한 시간 일해야 돼.
한, 어, 한 시간이라. 맞아요.
가자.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열세 살 때는 어쨌든 데뷔, 저, 아, 그, 아, 지망생으로 됐잖아요, 지망생. 근데 학교는 그럼 브라질에서 나가는 거고, 방학 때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허, 진짜 어렵겠다.